아, 내 먹을게 냅둬.
어우.
오, 애기가 두 명.
아니. 그 정도 심각해 보이지 않은데.
오.
오. 응. 육아도 하시고.
가?
어디 가는 거야? 화장실 왜 가요?
어? 아니.
약간 카메라 없어 이런 거.
어플로 인해서 알게 됐고요. 먼저 연락이 왔어요.
각자 이혼한 상태였고.
아, 재혼.
뭐 연락을 거의 한 한 달 정도 주고받다가 대화가 좀 되는 것 같아서.
오.
저도 많이 외로워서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더 갔고 짧은 시간 안에 다 속마음 다 털었다고 해야 되나?
음.
밤마다 노래도 불러주고.
그냥 좋았으니까.
어, 너무 사랑스럽다.
잘 먹겠습니다. 했어, 엄마 딸? 네. 원래
지금 있어도 하잖아, 병.
아이고.
원님이야? 아.
어허.
아이고.
육아를 해, 뭐를 해.
음.
항상 휴대폰에 누워서.
아유. 어.
하루 종일.
뭘 하시는,
뭘 하시는 걸까?
육아라는 것 일절 안 하니까.
음.
그렇다고 뭐 육아를 잘한다고 생각도 안 들어요.
응? 나와. 절로 가. 응? 달라고 해서 줬잖아, 이 새끼야.
어머.
야, 이 새끼야. 두 개를 줬으면 당연히 동생을 줘야지.
와이프 얘기만 하면 무섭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쥐태 옛날 같아서는 아빠한테 니 맞았어.
에? 어머, 설마.
그러니까 그 전부터 내가 애 때린 적 있냐고.
씨씨티비 없는 데서 맞을래? 이거는.
음, 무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애비로서 하면 안 되는 짓들을 해가지고 그걸로 신고했어요.
응?
어머? 자기는 자꾸 아니라고 발뺌하니까 정황을 모으고도 싶고 그래서 제가 먼저 설치를 했, 했어요.
씨씨티비가 있는 거예요?
아내분이 설치를.
아내가 설치했다고?
아, 그러면 이건 빼도 박도 못 하겠는데. 나도 증거를 남겨야 되니까 나도 달자.
와.
아, 남편도.
저도 바로 달았죠.
서로 설치해 놓은 거예요?
와.
저 혼자만 그냥 당하고 있을 순 없잖아요.
와.
저도 그냥 같이 신고해버려요.
야, 차 닫아.
아, 아, 이 진짜.
야, 닫아. 저는 솔직한 마음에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요.
아이고야.